음,
구제역이랑 비제이 김이브가 서로 막 폭로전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구제역이 뭐 교도소 갔다, 법정 구속됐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김이브는 카메라를 켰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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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온 거 보니까 이제 법정 구속이 안 된 것 같아요.
그렇죠.
자, 근데 여기서 좀 궁금한 것들이 있는데 뭐 김이브인지는 모르겠으나 기사에 일 세대 여자 유튜버가 돈 안 갚아서 사기죄 실형받았다라는 기사가 있거든요.
예. 음, 음, 예.
돈 안 갚은 게 사기죄가 되는지 이게 되게 궁금하거든요.
돈을 안 갚는 거는 크게 두 개예요. 하나는 사기가 있고 하나는 채무불이행이 있는데, 줄 돈이 있는데 돈을 처음부터 줄 생각이 없는데 돈을 받았으면 사기예요. 근데 처음에는 주려고 했는데 능력이 안 돼서 못 갚고 있으면 채무불이행입니다. 사기는 당연히 범죄고 채무불이행은 민사적인 책임만 있기 때문에 만약에 처음부터 갚을 능력도 의지도 없이 돈을 받아놓고 안 갚고 있다라는 게 인정이 되면 사기죄로 유죄 판결이 나오게 되는 거죠.
아, 그래서 판결문을 보니까 돈을 갚을 능력도 의사도 없다는 점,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.
그게 사기의 핵심이거든요.
아, 그, 근데 또 한 가지는 실형을 선고받았는데 법정 구속이 안 될 수도 있냐. 구제역이 지금 이걸 주장하고 있거든요. 김이브는 실형 받은 게 분명하다. 그런데 법적 구속이 안 된 것뿐이다. 이럴 수가 있나요?
아, 그렇죠. 자, 일 심에서 만약에 징역 일 년이 나왔는데 집행유예가 안 붙은 징역이 나왔으면 원래는 교도소에 가야 돼요. 그, 근데 우리는 삼심제이기 때문에 어, 항소를 제기할 수 있잖아요. 일 심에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실형이 나왔고 집유가 안 붙었으면 그 사람은 심리적으로 당연히 뭐 제기할 것 같아요? 항소 제기하겠죠. 그런데 이 항소심에서 만약에 이 사람이 사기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피해자한테 돈을 다 갚아주면은 피해자 입장에서는 굳이 이 사람 처벌을 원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이 사람이 풀려 있어야지 피해자가 변제받을 가능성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높아질 수 있는 이런 경우에는 실형 선고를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행유예가 안 붙어 있지만 법정 구속을 안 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. 이 사람 죄가 가벼워서 그런 게 아니라 실형이 나올 만한 죄지만 그래도 풀려 있어야지 이 사람이 피해자한테 뭔가 돈을 주고, 어, 피해자로부터 처벌 불원을 이끌어내고 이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피해자의 권리 회복 측면에서 법정 구속을 안 할 수도 있는 것이지 집행유예가 꼭 붙어 있어야지만 법정 구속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.
아, 그러니까 법원 입장에서는 일단 풀어줄 테니까 합의하고 와라, 뭐 이런 뜻인가요?
그렇죠. 만약에 항소심 중에 돈을 못 갚고 합의가 안 되면은 그때는 집행유예가 안 붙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일 심이 확정되는 경우가 훨씬 많고, 그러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교도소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.
음, 그럼 일 세대 비제이는 그 항소 기간 때까지 빨리 합의를 해야 되겠네요.
그렇죠. 항소심 중에 합의가 돼야지 피해자 쪽에서도 처벌을 원치 않는다라는 의사를 표현해 줄 거고, 그러면 아마 항소심에서는 뭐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뭐 이런 식으로 종결될 것으로 보입니다.